Allostasis 우리말로 번역하기가 좀 어려운 단어인데요. 어떤 분은 저거를 뭐 신항상성이라고 번역하기도 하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복잡계를 설명할 때 쓰는 그 정렬이라는 말이 있어요. 저거는 기계적으로 정렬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뭐냐 하면은 효율적으로 살기 위해 예측되는 상황에 맞게 우리 몸 전체에 걸쳐 각 부분의 에너지를 할당 분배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100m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 스타트 라인에 이렇게 서 있으면은 심장이 막 두근거리죠. 그것은 뭐냐 하면은 우리 뇌가 너 앞으로 달리기 할 텐데 달리기를 잘 하도록 순환기에다가 에너지를 많이 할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심장이 막 뛰는 거죠. 반대로 우리가 점심을 먹은 후에는 노곤하죠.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에너지를 주로 위의 소화작용에 할당시키고 근육에는 별로 할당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이 노곤하게 느껴지는 거죠. 복잡계에서는 저렇게 근데 때로는 기능이 상반되기도 하는 몸의 각 부분을 정렬시켜 역동적으로 변하는 이 세상에 대해서 준비하고 적응하는 거. 이게 이제 allostasis예요. 이러한 원리는 모든 복잡계를 이용할 때 유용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책 거버넌스를 할 때도 저 원리를 비유적으로 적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나 한편 인간을 포함한 모든 생물은 생사, 유불리를 늘 판단해야 하는 인간, 그런 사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이분법적 사고, 공간적 사고를 추구하도록 진화해 왔습니다. 왜냐하면 역동적인 시간적 사고를 하고 지속을 사고하기에는 뇌 용량이나 기능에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단순계 사고에 익숙해져 왔다. 그래서 이러한 예측과 역동성을 인식하는 기능을 확장시켜서 복잡성 사고를 돕는 것이 바로 데이터와 인공지능이다. 따라서 4차 산업혁명 시대는 역동성을 기반으로 인식작용을 설명하는 간객관적 인식론이 부각될 수밖에 없고 수업 및 평가, 교육정책, 학교 운영, digitalization 등의 혁신이 필연적으로 요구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거버넌스 혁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교육 현상을 복잡계로 본다는 것은 포개진 구조, 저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이제 프랙탈 구조라고도 얘기하는데 이런 그 역동성을 다룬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복잡계 거버넌스를 혁신한다는 것은 네트워크 및 즉흥성, 빠른 속도, 다수의 이해관계자에 의한 의사결정 과정, 비공식적이고 역동적인 네트워크, 그 다음에 이 복잡계는 어느 쪽으로 튈 줄 몰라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양가적 현상, 그 다음에 복잡계는 원리적으로 예측이 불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크고 작은 정책 거버넌스 실패가 계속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수직적 위계 질서에서 그동안 철저하게 요구했던 그런 책무성이 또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런 문제를 다루는 거예요. 결국은 복잡계에서 거버넌스를 다룬다는 것은 저런 문제들을 다루는 것이고, 과정적 수행 지표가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보통 우리가 지금까지는 성과 지표를 측정할 때 주로 결과를 놓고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복잡계는 끊임없는 과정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특히 그 행정 쪽에서 저 과정적 수행 지표를 개발해서 많이 적용을 하고 있는데 교육계에서는 아직 저런 거 하고 있는 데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책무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다중책무성이라는 그런 우리 새로운 또 개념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평적 네트워크 차원에서의 책무성이고요. 이해관계자의 요구를 수용할 수 있는 학교의 역량 구축이 필요합니다. 저걸 하려면은. 그리고 투명성과 참여에 대한 요구를 충족시켜야 되고 주요 이해관계자를 식별하고 참여시키기 위해 데이터 및 기타 평가 과정을 해석하고 분석할 수 있는 도구를 제공해야 되고요. 이해관계자들의 참여를 준비하고 개방적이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복잡계를 다스리려면은 복잡계 자체가 역량을 갖춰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지식 거버넌스예요. 지식 거버넌스가 제대로 되려면은 이해관계자의 주인의식 내지는 그 지식 자체에 대한 소유권이 있어야 되고요. 변화에 대한 의지, 개혁을 시행하는 데 필요한 도구와 방법, 교육 전문가로서의 교사의 역할이 새롭게 정의돼야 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의 비사용, 오용 및 남용을 우리가 이제 철저하게 경계를 해서 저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교사와 관리자가 data scientist가 돼야 돼요. 요새 그 citizen data scientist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데이터를 관리하는 능력이 이제는 모든 국민한테 요구되는 그러한 역량이 됐거든요. 그리고 데이터의 적절한 생산과 유통이 있어야 되는데 특히 그 유통, 데이터의 유통 구조는 우리나라가 거의 지금 갖추어지고 있지 않다. 그 다음에 이 데이터를 잘 다룰 수 있는 계층하고 잘 못 다루는 계층하고 이 형평성이 이렇게 잘 만족 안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반객관적 인식론에서는 현장에서 직접 생산되는 지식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교사들이 직접 교육적인 난제를 다룰 수 있도록 지원과 여건 조성이 필요하다. 그 지식 거버넌스가 왜 중요한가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간단히 예를 말씀드리면요. 우리나라의 그 학구도 안내 서비스가 있어요. 근데 저 학구도 안내 서비스에 들어가면은 학교 위치만 나와 있지 학교에 대한 아무런 정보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 스쿨 가이드라고 하는 영국의 그 학구도 안내 서비스에 들어가시면요. 학교 평가 결과를 서열화해서 학부모의 학교 선택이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어요. 그것을 리그 테이블이라고 하는데 초등학교도 서열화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자인 학부모에 의해서 서비스의 질이 계속 피드백 받으면서 평가되고 있다.
나아가서 그 영국에서 그 학교를 평가하는 공식적인 기구를 오피스테드라고 하는데, 그 오피스테드에서 각 학교의 그 질을 평가해서 분석한 그 보고서가 또한 저 안에 들어가면 제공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선생님들이 수업, 교실에서 직접 다루는 그런 그 지식에 대한 거버넌스도 굉장히 중요한데, 요거는 이제 서울시 교육청 사례이긴 합니다만은 자료에 대한 접근이 통제되고 있어요. 투명성이 없고 질이 관리되지 않아요. 그저 필요한 자료를 다운받아 사용함으로써 오히려 교사의 교수학습 전문성 향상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저것은 수업 혁신과 학업 성취도 향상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요. 저것을 교사가 교육과정에 접근하는 것을 차단한다는 의미로서 교육학에서는 teacher proof curriculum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미국 교육부 산하의 연구소에서 운영하고 있는 저 사이트를 보면요, 누구나 접근 가능해요. 정보의 투명성이 보장돼 있고 자료의 질이 철저히 관리되고 있으며 자료의 소비자에 의해서 피드백 평가가 이루어지고 자료의 질이 서열화돼서 제시되고 있습니다. 또 이건 가장 중요한 건데요. 자료의 사용이 실제 학업 성취 향상으로 이루어졌는지를 계량화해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영국과 미국 등에서는 현장 교사에 의한 증거 기반 지식의 생산을 위한 과감한 지원과 교육정책 관련 지식의 원활한 유통을 위한 중개 서비스가 많이 발달해 있습니다. 저건 우리나라는 지금 시행이 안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allostasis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그 전략적 사고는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냐. 복잡계는 예측이 불가능하고 초기 조건에 민감해요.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죠. 그래서 파일럿 스터디와 이해관계자 네트워크로 확장되는 것 사이에 심각한 딜레마가 필연적으로 작용합니다. 그러니까는 정책 시행 초기하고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굉장히 오차가 크게 발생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그 새로운 그 연구 방법론이 적용된다고 하는 것이고요. 위험을 감수하고 혁신하는 능력이 필요하고 위험과 실패는 변화의 본질적인 부분이라는 인식이 필요하고 적절한 신뢰 수준이 필요한데요. 저 신뢰 수준이 너무 강해도 안 되고 너무 약해도 안 돼요. 너무 강한 경우는 어떤 경우입니까? 이념 편향성과 진영 논리가 작동하는 것이 그래요. 저게 뭡니까? 우리 편은 무조건 옳아. 우리 편은 무조건 정의로워. 이게 이제 이념 편향성과 진영 논리죠. 저거는 혁신에 굉장히 치명적인 것이죠. 자, 파일럿 스터디를 제대로 거치지 않은 것은 진보 교육감 하에서의 혁신학교도 마찬가지였고요.
자, 그리고요. 그러면은 복잡계에서 거버넌스 혁신을 할 때 그 방법과 원리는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그 신뢰, 적절한 신뢰 수준을 유지해야 된다. 그 다음에 충분한 규모의 동시 개입이 필요해요. 이것 찔끔 건드리고 저것 찔끔 건드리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이 경쟁이라는 담론을 갖고 또 의견이 대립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를 다 따져봤을 때 점점 더 서비스에 민감해지는 시민들에게 더욱 풍부한 옵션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저 공급자들 간의 경쟁밖에는 없다. 이게